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15년쯤 되는 40대 후반의 여자입니다. 착하고 자상한 남편 사이에는 딸 하나 아들 하나 있고요. 우리 가족은 부유한 것은 아니지만 부족하지도 않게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평화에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시어머니께서 갑작스럽게 지병으로 돌아가셨기 때문이었어요. 물론 시어머니를 잃은 슬픔이 가족들에게 가장 큰 어려움이었지만 문제는 현실이었습니다. 바로 시아버지 때문이었어요. 제 시아버지는 정말 옛날 사람으로 집안일은 하나도 안 하시고 너무나 가부장적인 분이세요. 삼시세끼 다 저희 어머니께서 준비하셨고 시아버지는 앉아서 상을 받은 후 시어머니가 다 치우시고 청소, 빨래, 설거지는 당연히 한 번도 해보신 적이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놀랐던 것은 시어머니가 아프셔서 병원에 입원해 계신 지 5일 정도 지났을 때 일이었죠. 그때 제 동서가 그나마 시아버지 댁 근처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아버지가 어떻게 지내시는지 걱정이 되어서 동서가 시아버님 댁으로 찾아갔죠. 그런데 예상은 했지만 상태가 너무 심했다고 해요. 빨래 가방 한쪽에 무심하게 쌓여 있었고 설거지도 5일치가 밀려 쾌쾌한 냄새와 함께 싱크대에 쌓여 있었대요. 청소도 안 하셔서 맨발로 집안을 돌아다닐 수 없을 정도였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상황을 알기 때문에 시어머니가 돌아가시면 시아버지 혼자 살 수 없을 거라고 저는 판단했었죠. 그런데 더욱 문제는 시아버지가 그냥 단순하게 집안일만 안 하는 스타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제가 처음으로 남편과 싸운 것도 시아버님이 저에게 말을 너무 함부로 해서였어요. 결혼 초반에 남편과 저는 말벌이를 했었습니다. 저희는 우리가 집을 살 때까지만 열심히 같이 벌고 집을 마련하면 제가 회사를 그만두고 아이를 가지자고 결혼 전에 이야기를 해놓은 상태였죠. 그리고 시부모님에게 결혼 전에 말씀드려서 허락도 받은 상황이었고요. 저와 남편은 열심히 일하면서 돈을 악착같이 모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다니던 회사는 마트에 납품을 하는 회사여서 추석이나 명절 때가 가장 바빴어요. 일이 너무 밀려서 추석 때 남편이 먼저 시부모님 댁에 가고 저는 일을 마치고 오느라 저녁이 다 되어서야 시부모님 댁에 갈 수 있었습니다. 저는 죄송한 마음에 선물 세트들을 바리바리 싸 들고 가서 인사를 드리고 죄송하다고 이야기했어요. 그러자 아버님께서는 제가 가지고 온 선물 세트를 발로 툭 차시면서 말씀하셨죠. 여편네가 집에서 남편 시중이나 들어야지 이딴 거 받으러 싸돌아댕기는 게 말이 되냐? 밖에서 딴짓하고 돌아다니는 거 아니야? 자고로 여자 목소리가 커지면 집안이 시끄럽다고 했다. 이제 좀 집에서 조용히 있거라. 아니, 남편 시중이라니요? 그리고 싸돌아다닌다니 저는 정말 어이가 없었습니다. 명절도 없이 일하고 온 사람한테 그게 할 소리입니까? 그리고 제가 놀다 온 것도 아니고 혼자서 잘 먹고 잘 살겠다고 그런 것도 아니잖아요.
남편 하나만 벌어서는 우리 집을 마련할 수 없어서 저도 열심히 일하고 있는 건데 너무 말을 막 하니까 화가 너무 많이 나더라고요. 저는 명절 때 집으로 돌아오면서 남편에게 시아버님에 대해서 저의 서운한 마음을 말했습니다. 제 남편은 계속 들어주다가 나중에는 남편도 인내심의 한계가 왔는지 결국 저에게 뭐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부부싸움으로 번져서 결혼하고 처음으로 제대로 싸웠죠. 그래도 제 남편은 정말 다행히 시어머님을 닮아서 착하고 자상한 스타일이라는 겁니다. 저 때 처음 부부싸움을 했을 때도 남편이 먼저 저에게 사과해서 저도 화를 풀었었죠. 시어머님이 돌아가시고 현실적으로 시아버지를 누가 돌보느냐의 문제에 직면하게 되었어요. 남편 형제들이 모여서 이야기하는데 다들 난감해하더라고요. 남편 내 형제는 총 3명이 있습니다. 둘째 도련님은 남편보다 5살이 어렸는데 공무원으로 일하고 있고 동서도 공무원이어서 벌이는 많지 않지만 안정적으로 살아가고 있었죠. 그런데 문제는 둘 다 일을 하고 있어서 낮 시간에 아버님을 돌봐드리기 애매하다는 것이었어요. 거기에다가 동서가 근무하는 곳에서 동서의 집까지 1시간도 넘게 걸리기 때문에 동서가 아버님을 챙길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것이었죠. 그리고 셋째 도련님은 얼마 전에 하던 사업이 부도가 나서 나름 열심히 살고 있지만 상황이 좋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막내 동서도 저에게 조심스럽게 와서 식구 하나 더 늘리기 너무 부담스럽다며 죄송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형제들끼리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 제 착한 남편은 동생들 사정을 들으면서 계속 제 눈치를 봤습니다. 전 남편이 딱하기도 하고 아무리 그래도 맏며느리인데 저희가 모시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동서들도 도련님들도 시아버지를 모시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상황이 안 되는 것을 미안해하는 것이 너무나 잘 느껴졌기 때문에 저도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남편을 몰래 불러서 제가 먼저 이야기를 했어요. 여보, 우리가 아버님 모시고 살자. 애들도 좀 있으면 중학생 되고 그러면 애들도 알아서 잘할 테니까 우리가 아버님 모셔요. 그러자 남편은 아이처럼 좋아하며 제 손을 꼭 잡고 저에게 너무 고맙다고 했죠. 그렇게 좋아하는 남편을 보니 저도 선택을 잘한 것 같아서 뿌듯했어요. 하지만 이런 뿌듯함은 길게 가지 못했습니다. 처음 며칠은 아버님과 별 문제 없이 잘 지내고 있었어요. 하지만 문제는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되었죠. 바로 화장실 사용 때문이었어요. 집에 화장실이 하나이다 보니 원래도 아침에 화장실 쓸 때 전쟁이어서 나름대로 저희끼리 룰이 있었죠. 제일 먼저 딸아이가 쓰고 그 다음 남편이 쓰고 마지막으로 아들이 쓰는 순서가 암묵적으로 정해져 있었어요. 그런데 여기에 아버님이 추가되니 혼란이 온 거죠. 아니, 아버님이 제일 먼저 이용하시거나 아니면 순서를 정해서 이용하시면 될 일이었는데 아버님의 가부장적 태도가 여기서도 문제를 야기했습니다.
바로 저와 아이들이 화장실을 쓰고 있는데 막무가내로 들어오시는 것이었어요. 남편이나 아들이 쓰고 있을 때면 몰라도 저와 딸아이가 세면대를 쓰고 있을 때 들어오셔서 볼일을 보시는 것이었죠. 나이가 들어 방광이며 여러 기관이 쇠약하다고 하시면서 다른 사람 상관없이 화장실로 들어오시는 것이었어요. 제가 아버님께 아무리 그러지 말아달라고 말씀을 드려도 아버님은 그러면 거실에서 일을 보나? 내가 그걸 원하면 거실에서 일 보마. 이러시는 것이었어요. 처음에는 저도 화가 나서 남편에게 화장실 2개 있는 집으로 이사를 가던지 아니면 아버님을 설득하든지 둘 중에 하나는 하라고 화를 냈죠. 그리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반찬으로 아침을 차리면 아침부터 고기 반찬을 먹으면 안 된다는 둥 건강 생각해서 나물류로 하라는 둥 반찬 투정을 부리셨어요. 그래서 제가 약간은 빈정상한 말투로 말했죠. 아침 반찬으로 고기랑 나물이랑 다 준비했으니까 아버님이 고기 안 드시고 나물만 드시면 되겠네요. 그러자 아버님이 불같이 화를 내면서 어른이 말하는데 그런 식으로 대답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러니까 아이들이 자기한테 예의 없이 대한다고 하시는 거예요. 아니, 저 때문에 기분 나쁘신 건 이해하겠는데 왜 가만히 있는 아이들한테 뭐라 그러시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작은 싸움들이 모여서 커다란 감정의 골을 만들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술에 거하게 취해서 저에게 자기도 너무 힘들다고 이야기하며 좀 이해해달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지하게 생각해봤는데 남편에게 무슨 잘못이 있겠어요. 저랑 아버님 사이에서 아버님 챙기느라 제 눈치 보느라 힘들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아버님을 집에서 나가라고 할 수도 없고 실질적으로 이사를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지금 상황에서 잘 해결해야 하는데 도무지 좋은 생각이 나질 않았어요. 그런데 그때 TV에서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미팅을 하는 프로그램을 하는 거예요. 그 프로그램을 보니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문화센터나 노인대학 같은 데서 만나서 연애도 하고 재혼도 하고 그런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겠어요. 저는 거기서 무언가 촉이 왔습니다. 먼저 제 주변에 괜찮은 노인대학을 알아봤어요. 그래서 아버님에게 함께 장을 보러 가자고 하고 노인대학과 문화센터가 있는 곳으로 아버님을 모시고 갔죠. 역시 많은 할머니들과 할아버지들이 모여서 담소를 나누고 계신 모습이 보였어요. 저는 아버님이 들으라고 이렇게 말했죠. 어머, 저 할머니는 되게 곱네요. 그러자 아버님은 관심이 없다는 듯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저게 뭐가 고와. 얼굴이 너부대대한 게 욕심 많게 생겼구만. 그렇지만 아버님은 그렇게 이야기하면서도 관심을 좀 보이시는 것 같았어요. 그렇게 저는 아버님과 다른 노인대학교 문화센터를 몇 군데 더 둘러보고 집으로 돌아왔죠. 그리고 아버님이 좋아하시는 김치전에 막걸리를 준비해서 저녁상을 내었어요. 아버님께서는 김치전에 막걸리를 보시더니 입이 귀에 걸리셔서는 허겁지겁 드셨죠. 그리고 취기가 어느 정도 올라왔을 때 제가 던지시 말을 꺼냈습니다.
아버님, 낮에 집에만 있는 거 심심하지 않으세요? 아버님은 평소와 같은 무심한 어투로 대답하셨습니다. 난 뭐 괜찮다. 저는 아버님의 잔을 가득 채우고 다시 물었습니다. 괜찮으시긴요. 매일 TV 보다가 졸리면 낮잠이나 주무시고 그렇게 계신 거 무료하지 않으세요? 왜 주말에 아이들이랑 산책 나가면 하루가 빨리 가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아버님은 막걸리를 한 잔 쭉 들이키시더니 한숨을 쉬면서 말씀하셨죠. 그거야 그렇지. 낮에 할 일이 있으면 지금보다야 재미는 있을 텐데. 애들은 주말밖에 시간이 안 되고 평일에는 나가봤자 딱히 갈 데도 없고 나가도 돈이나 쓰지 뭐 별거 있겠다. 저는 이 틈을 놓치지 않고 아버님께 말씀드렸어요. 아버님, 아까 저랑 같이 봤던 그 노인대학 분들 기억하세요? 몰라, 기억 안 나. 왜 아까 고운 할머니도 계시고 아버님 또래 친구분들도 보셨잖아요. 내 또래는 무슨. 딱 봐도 한참 어려 보이는 엑스들이던데. 아버님은 관심이 없는 척했지만 다 눈여겨보고 계셨던 것이었죠. 저는 계속 시아버지께 말씀드렸어요. 그분들 같이 그렇게 계시니까 얼마나 생기 있어 보이고 재미있어 보여요. 안 그래요? 그러자 시아버지는 아무 말도 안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때다 싶어서 밀어붙였죠. 아버님도 거기 가셔서 친구분들도 사귀세요. 또 누가 알아요? 근사한 할머니랑 연애하게 될지요. 그러자 아버님은 발끈하시면서 이게 시어머니 돌아가신 지 얼마나 됐다고 그런 말을 해. 라고 말했지만 실제로 화를 낸 느낌은 아니었어요. 저는 시아버님 잔에 다시 막걸리를 따라드리면서 능청스럽게 이야기했죠. 에이, 누가 진짜로 연애하시래요? 아버님이 거기서 사람들이랑 친해지면 아버님 인물에 인기도 많으실 텐데 그냥 그럴 수도 있다는 말이죠. 아버님은 막걸리를 쭉 들이키더니 말씀하셨어요. 하긴 내가 주변에 사람들이 좀 따르는 편이지. 저는 그렇게 엄하게 가족들을 대하는데 주변 사람들 앞에서만 잘하는 척하지 라고 마음속으로 생각했지만 내색하지 않고 아버님의 기분을 맞춰드렸습니다. 확실히 아버님도 싫은 표정은 아니었어요. 저는 남편에게 이야기하며 아버님께 노인대학에 가는 것을 이야기해보라고 했고 남편의 말에 아버님도 못 이기시는 척 노인대학을 가시기로 하셨죠. 아버님이 아침에 밖으로 나가니 화장실 사용에 좀 편한 점이 생겼어요. 그런데 아침에 화장실 쓰는 것만 괜찮아지면 뭐하나요? 여전히 불편함은 존재했고 가장 중요한 아버님의 가부장적 태도와 막말이 바뀌지 않았죠. 그래도 아침부터 점심까지는 소소하지만 작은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시아버지는 저금이 좀 힘드신지 노인대학을 가셨다가 일찍 들어오시고는 했어요.
그런데 일찍 돌아오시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얼굴에 불만이 가득해 보이고 힘이 없어 보이시더라고요. 얼마 전에는 아예 노인대학을 안 가시겠다고 하시면서 그냥 집에서 시무룩하게 계신 거였어요. 저는 뭔가 심상치 않다고 느꼈죠. 시아버지가 노인대학에 정을 못 붙이시면 다시 아침 화장실 사용부터 난리가 날 거고 저의 오전에만 있었던 소소한 행복도 사라지기 때문에 저는 아버님 기분을 풀어드리면서 노인대학에 다시 가시라고 설득할 마음으로 막걸리 몇 병 사들고 와서 김치전을 부치면서 아버님을 불렀죠. 그리고 아버님께 요새 노인대학에서 무슨 일이 있다고 여쭙자 쭉 들이키시더니 아무 일도 없다 라고 말하시면서 한숨을 쉬시는 것이었어요. 저는 아버님의 빈잔을 가득 채워드리면서 가만히 있었죠. 아버님은 묵묵히 막걸리를 드시다가 갑자기 술잔을 내려놓으시면서 저에게 물으셨습니다. 아니, 내가 어디가 그렇게 못났냐? 저는 놀라서 아버님께 되물었죠. 아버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못나다니요? 아니, 내가 그 영감탱이보다 나이가 좀 있기는 하지만 키도 내가 더 크고 그 엑스는 뱃살이 한가득 나왔는데 난 그렇지도 않은데 왜 그놈이랑 저녁을 먹고 내가 먹자고 하면 계속 싫다고 하는 거야? 아버님은 너무 흥분하셔서 제가 알 수 없는 말들을 마구 말하셨는데 요약하자면 이랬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시아버지께서 마음에 들어하시는 할머니가 한 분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시아버지께서 그 할머니와 친하게 지내려고 꽤나 노력을 하셨나 봐요. 그런데 그 할머니 반응이 별로 좋지 않으셨던 거죠. 결국 그 할머니는 다른 할아버지와 사귀게 되었고 시아버님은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됐다고 한탄하시는 것이었어요. 저는 이 기회에 아버님을 변화시켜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래서 아버님께 직언을 하였어요. 아버님, 아버님이 그 할머님께 왜 어필을 못한 줄 아세요? 아버님은 약간 관심을 보이며 말씀하셨어요. 왜 그런데? 그건 아버님이 여자를 배려할 줄 몰라서 그래요. 뭐, 배려. 아버님은 말도 안 된다는 식으로 저에게 말씀하셨죠. 야, 내가 얼마나 그 할매를 배려했는데? 어떻게요? 그러니까 그 할매가 앉을 때 의자도 내가 빼주고 그 할머니께서 의자 빼달라고 하셨어요? 아니, 그래도 그건 기본적인 매너잖아. 저는 순간 올라오는 짜증을 꾹꾹 참으면서 다시 한번 아버님께 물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하셨어요? 그리고, 그래, 날이 더워서 내가 음료수도 사다 주고 그랬지. 아버님, 무슨 음료수 사다 드렸어요? 그거야 식혜 사다 줬지. 식혜요? 그럼 여름에는 얼음 들어간 시원한 식혜가 최고야. 에이, 그건 아버님 생각이고요. 그 할머님께서 원하시는 걸 사다 드려야죠. 왜 아버님이 좋아하는 걸 사다 드려요? 그게 무슨 말이냐? 아니, 아버님은 막걸리에 김치전 드시는 걸 좋아하시잖아요. 그런데 누가 김치전에 맥주를 가져다 주면 어떨 것 같으세요?
난 맥주 같은 거 안 마신다. 그러니까요. 그 할머님께서 식혜를 싫어하실 수도 있잖아요. 아니, 이 세상에 식혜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아버님이 좋아하니까 다른 사람도 좋아할 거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그럼 내가 그 사람 뭘 좋아하는 줄 알고 그래? 난 당연히 식혜 좋아하는 줄 알았지. 그러니까 그 할머님께 물어보셨어야죠. 뭐, 아버님은 잠시 말이 없으시다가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그걸 어떻게 물어봐. 저는 순간 수줍어하시는 시아버지가 귀엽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자신있게 말씀드렸죠. 아버님 사주는 행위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분이 원하는 걸 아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무슨 점쟁이도 아니고 물어보지 않고 무엇을 원하는지 어떻게 알겠어요? 그리고 그렇게 여러 가지 물어보면서 서로 알아가고 친해지고 그러는 거죠. 아버님, 여자들은요, 큰 것보다 작고 세심한 거에 감동하는 거예요. 아버님은 점점 조용해지셨어요. 그래서 저는 이때 확실하게 메시지를 전달해야겠다고 생각했죠. 아버님, 요즘 세상에 어머님처럼 아버님을 떠받들어 모시는 분은 더 이상 없어요. 이제 집에서 남편 말에 순종하며 사는 할머님들은 더더욱 없다고요. 아버님이 변하셔야 해요. 그래야 다른 할머님들이랑 친해지실 수 있어요. 언제까지 아버님 혼자 지내실 수는 없잖아요. 재혼은 아니더라도 말동무나 같이 시간 보내실 분 생기면 지 않겠어요? 아버님은 연신 막걸리만 들이키셨어요. 제 말에 반박은 하고 싶지만 그럴 만한 근거가 없으신 것 같았죠. 수금은 가는데 인정을 못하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저는 아버님이 받아들이실 때까지 기다렸어요. 아버님은 술잔을 내려놓으시고 멍하니 천장을 보셨죠. 저는 조심스럽게 아버님께 말씀드렸어요. 아버님, 이제 시대도 많이 변했어요. 아버님이 바뀌셔야 해요. 지금처럼 행동하시면 아마 거기서 친구분들도 못 사귀실 거예요. 거기에 계신 할아버님들이랑은 잘 지내세요. 퉁명스럽게 말씀하셨습니다. 다들 옆편네들한테 잘 보이려고 알랑방귀 뀌는 것들인데 사귀어서 뭐해? 아버님, 그건 알랑방귀가 아니에요. 할머님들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거고 그게 바로 매너예요. 시아버지는 좀 생각을 하시더니 손사래를 치면서 말씀하셨습니다. 난 그런 거 못할 것 같다. 아니에요. 아버님 할 수 있으세요. 아까 할머니가 앉으려고 할 때 의자도 빼주시고 그랬다고 하셨잖아요. 그건 사실 앉으려고 할 때 의자 빼준 게 아니라 앉을 것 같아서 미리 빼놓은 거야. 그러니까 그 할머니가 아버님이 베푼 호의를 모르는 게 당연하죠. 아버님은 하실 수 있으세요. 이게 처음이 힘들지 그 다음은 매우 쉬운 거예요. 또 아버님은 한동안 아무 말씀이 없으셨어요. 저는 얼른 아버님의 잔을 채워드리고 말했습니다. 아버님, 한번 속는 셈치고 제가 하라는 대로 한 번만 해보세요.
네, 내가 왜 그래야 하니? 그래야 거기서 친구분들도 사귀실 수 있고 또 사람들이 아버님 속이 얼마나 파뜻한 사람인지 알 수 있잖아요. 아버님은 조용히 정말 그럴까? 그럼요. 제가 아버님을 제일 잘 알잖아요. 그리고 제가 하자는 대로 하시면 될 거예요. 저는 전략을 짜기 시작했습니다. 시아버님이 좋아하는 할머니에 대해 알아보니 노인대학에서 반장 같은 역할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부러 몸이 아파서 며칠 노인대학에 못 가는 척 하시라고 했죠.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제가 예상한 대로 그 할머니와 몇몇 노인대학의 임원분들이 저희 집에 찾아오셨어요. 아버님이 며칠 노인대학에 안 나오셔서 얼마나 몸이 안 좋은지 걱정이 돼서 왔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일단 여러 음식을 마련해서 손님들을 대접하고 시아버님에게는 가서 아픈 척 하시라고 한 뒤 다시 손님들을 대접을 했어요. 손님들은 음식을 드시고 계셨고 저는 할머님 옆에 앉아 할머니와 많은 대화를 나눴었죠. 할머니께서는 취미로 탁구를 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탁구 치는 것을 좋아한다고 이야기한 후 다음에 같이 탁구를 치자고 이야기하며 분위기 좋게 손님들을 보냈습니다. 다음 날 저는 할머니가 다니신다는 탁구장으로 가서 할머니와 탁구를 치고 저희 집으로 초대해서 점심을 대접했어요. 같이 점심을 먹은 후에 저는 차를 대접하면서 슬쩍 아버님을 불렀죠. 그리고 저는 잠시 시장에 장 보러 간다고 하고 밖으로 나왔어요. 집에 돌아오니 할머님은 집으로 돌아가시고 아버님께서 혼자 미소를 지으며 핸드폰으로 문자를 하고 계셨어요. 바로 할머니께 잘 들어갔다고 문자를 보내시는 거였죠. 제가 아버님께 시키는 대로 했다고 여자 아버님은 그렇다고 대답을 하셨어요. 사실 제가 아버님께 오늘 제가 어떤 수를 쓰고서라도 할머니를 집으로 모시고 와 둘만의 시간을 만들어 드릴 테니 아버님이 할머니에게 관심이 있다는 것을 어필하라고 말씀드렸죠. 할머니께서 아버님께 몸은 많이 나아졌냐고 물으셨을 때 아버님께서는 할머니가 다른 할아버지랑 사귄다는 소문을 들어서 그때부터 밥도 잘 안 먹이고 잠도 잘 오지 않아서 몸에 병이 온 것 같다고 하셨대요. 그러자 할머니는 그건 헛소문이고 자기랑 그 할아버지는 그냥 친한 사이일 뿐이라고 말씀하셨대요. 사실 어제 할머니와 이야기할 때 제가 이미 할머님께 다 들은 이야기였습니다. 그 할머니도 저희 아버님에게 관심은 있는데 아버님의 아나무인격인 성격이 조금 걸리셨나 봐요. 그래서 저는 할머니와 함께 아버님 성격을 고쳐보자고 생각하게 되었죠. 저는 탁구장에서 할머니에게 저의 계획을 이야기했고 할머님도 승낙하셨습니다. 저는 아버님께 그 할머니가 아버님께 관심이 있으니 이렇게 집까지 온 거라고 하자 아버님도 좋으신지 웃음이 새어 나오시더라고요. 그때 저는 아버님께 그 할머니와 잘 되고 싶으시면 아버님이 변하셔야 한다고 또 한 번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아버님은 잠시 생각에 빠지시더니 어떻게 하면 변할 수 있을까? 저는 아버님에게 남을 배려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를 해드렸어요.
예를 들어 상대방에게 먼저 의사를 물어보거나 여자에게 먼저 양보하는 것들, 그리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그러다가 아버님이 제 말을 못 받아들이시면 저는 할머님을 놓게 된다고 으름장을 놓았어요. 그러면 아버님은 어쩔 수 없이 제 말을 경청하셨고 할머님과 있었던 일을 저에게 먼저 말씀하시며 조언을 구하기 시작하셨죠. 저는 집안에서 실천을 해야 밖에서도 행동으로 나온다고 말씀드리면서 집에서부터 실천할 수 있는 것을 말씀드렸어요. 아버님은 집에서 아이들에게 하는 작은 말투, 행동 하나하나에 신경을 쓰며 바뀌기 시작하셨죠. 나중에는 본인의 아침 식사보다 아이들을 먼저 챙기기도 하시고 점점 자상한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결국 아버님은 그 할머님과 사귀게 되셨고 그 할머니 자식들과 이야기해서 저희 집 근처에 조그만 집을 하나 구해서 재혼은 아니지만 할머니와 함께 살기로 결정했어요. 그렇게 저는 아버님과 해피엔딩으로 분가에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아버님이 근처에 사셔서 집에 자주 놀러 오시는데 할머님께 행복하게 자며 사시는 모습이 참 보기 좋네요. 시아버지께서 마음에 들어 하시는 할머니가